새해를 맞이하여 제 차에 새 옷을 입혀보려고 합니다. 묵은 때를 벗기고 새로운 버전으로 탈바꿈 중인데 리모델링이 생각보다 작업량이 의외로 많이 있네요. 일단은 기존에 있던 것을 탈거하느라 시간이 계속 흘러갑니다. 자작하신 분, 오래되어 곰팡이가 있는 분, 원하는 나만의 캠핑카를 갖고 싶은 분, 새롭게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는 리모델링이 최고인 것 같네요. 어느 기간 동안 차박여행을 하시다 보면 필요한 것, 필요 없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기존의 캠핑카를 팔고 다시 제작하시거나 리모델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 역시 좀 더 원하는 것으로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박여행을 할 때 화장실이 있는 곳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는 포타포티가 필요 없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수전도 요즘 작은 것으로 바꾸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군요. 전기도 요즘 기본이 육백, 구백으로 업데이트 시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 아마도 무더운 여름철 때문에 에어컨을 장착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전기는 올리는 것 같네요. 그리고 넓은 공간 확보를 위해 이월을 개방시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박용 키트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고하중 레일 장착, 외부 테이블과 내부 식탁도 같이 세트로 만들어 드립니다. 대형 사이드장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저는 이미 전기시설과 무시동히터 등등 기존에 사용하던 것을 사용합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디자인과 옵션에 맞춰 제작이 가능하니까 좋네요. 추가 옵션도 가능합니다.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